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자, 격주마다 여론조사를 발표하고 있는 NBS의 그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국민의힘과 민주당 간의 그 정당 지지도가 8%포인트 격차로 국민의힘이 앞선 것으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자, 요거는 지난번에도 8%포인트 격차였는데 이번에도 국민의힘이 자, 민주당에 대해서 오차범위 밖에서 8%포인트 앞서고 있다. 총선은 다가오고 있는데 오차범위 밖에서 정당 지지도에서 국민의힘이 앞서고 있다는 것은 민주당으로서는 자분한일 수밖에 없겠다. 이걸 보시면 특히 50대가 말이죠. 지난번에 50대는 39대 32로 민주당이 7%포인트 앞섰는데 지금 요번에 50대를 보니까 34대 34로 같게 나타났습니다. 최근 들어서 50대가 표심이 민주당을 이탈해서 국민의힘 쪽으로 옮겨가고 있는 걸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특히 눈길을 끄는 게 중도입니다. 지난 회 조사에서는 중도에서 34대 27로 민주당이 앞선 걸로 되어 있는데 이번에는 국민의힘은 27 그대로인데 지금 민주당이 34에서 26으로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번에는 중도층에서 국민의힘이 민주당보다 1%포인트지만 오차범위 그 내에서 앞선 것으로 중도층이 뒤집어진 것으로 이런 그 조사 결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지역구에 어느 정당의 후보를 찍겠는가 이렇게 물어봤더니 지난번에는 33대 35로 국민의힘이 2%포인트 앞섰는데 이번에는 국민의힘은 35, 35 그대로 이어졌고 더불어민주당이 33에서 31로 2%포인트가 하락을 해서 이번에는 이 지역구 투표 여기 대해서 물었을 때 민주당 31, 국민의힘 35로 국민의힘이 4%포인트 앞선 것으로 자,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굉장히 눈길 끄는 변화입니다. 정부 여당 지원이냐 정부 여당 견제냐 했을 때 지금 정부 여당 견제는 1%포인트가 줄었어요. 48에서 47로. 그 다음에 정부 여당 지원은 44에서 45로 자, 1%포인트가 상승해가지고 지금 2%포인트로 격차가 좁혀졌습니다. 근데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정부 여당 견제 여기에는 이 47이라는 숫자가 민주당으로 가는 게 아닙니다. 이게 다. 여기 이제 다 흩어지는 것이죠. 민주당으로도 가고 다른 정당으로 가고 이렇게 돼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 2%포인트로 좁혀졌다는 이 자체는 자, 이번 총선 결과에서 좀 국민의힘이 유리하게 나타날 가능성이 오히려 보여주는 것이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지금 이제 공천 과정에 대해서 물었는데 자, 국민의힘 공천 과정에 대해서 잘하고 있다가 43. 그런데 지금 민주당에 대해서는 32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10%포인트 넘게 국민들이 자, 이 국민의힘이 공천을 잘하고 있다, 이렇게 돼 있고, 자, 잘못하고 있다 부정평가는 국민의힘이 42인데 지금 그 민주당은 53으로 역시 10%포인트 넘게 지금 부정평가를 민주당이 더 많이 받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예를 들면은 민주당의 경우 보면 말이죠. 지역별로도 보면 자, 서울 같은 경우도 긍정이 31에 불과하고 부정은 58입니다. 31대 58로 돼 있고, 지금 민주당 공천 평가를 좀 보고 계시는데, 자, 인천 경기도 긍정평가는 33이고 부정평가는 52에 불과합니다. 인천 경기도. 그다음에 충청도 보면 42대 45 이렇게 돼 있고, 광주 전라도 긍정이 40이고 부정이 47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호남에서도 부정평가가 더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뭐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뭐 중도도 마찬가지입니다. 33대 51. 근데 지금 이제 국민의힘의 이 지역별 평가를 보게 되면 이 민주당처럼 그렇게 많이 벌어져 있지는 않습니다. 자, 인천 경기도 41대 42로 바짝 붙어 있죠. 아까 그 민주당은 인천 경기에서도 부정평가가 훨씬 높게 나타났는데, 그다음에 이제 서울에서도 38대 47이니까 어쨌든 간에 이 지금 저 민주당과 달리 긍부정평가 격차가 그렇게 크지 않다, 이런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주 금요일 날은 한국갤럽이 여론조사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한국갤럽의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은 이제 총선이 한 30일 조금 넘게 남았는데 지금 여러 가지 여론 상황이 국민의힘에게 상당히 그 우호적인 이런 쪽으로 해서 여론이 지금 굳어져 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소위 말하는 밴드웨건 효과, 이런 게 있어가지고 이제 결정을 못하고 있는 이런 그 층들이 더욱더 이번엔 국민의힘을 밀어야 되겠다. 정부가 좀 일을 할 수 있게끔 힘을 실어줘야 되겠다. 이런 쪽의 여론이 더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대통령 지지도는, 긍정 지지도는 지난번하고 같습니다. 39, 39. 요 39라는 숫자도 한국갤럽 조사에서는 1년 만에 가장 높게 나온 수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다음에 정당 지지도는 국민의힘도 하락을 했지만 민주당도 하락을 했습니다. 이제 국민의힘이 공천 막판에 가면서 잡음이 조금 나고 있죠. 그런 것들이 좀 작용했을 걸로 봅니다. 그러나 민주당도 공천 이 잡음, 파동이 지금 식지 않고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도 떨어지고 국민의힘도 떨어지다 보니까 이제 국민의힘이 앞서고 있다. 이걸 좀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더욱더 지금 여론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가 이걸 알 수가 있는데, 자, 지금 31대 37로 국민의힘이 앞선 걸로 이렇게 돼 있고, 근데 이제 보면은 자, 서울이 이 지금 요번에 민주당이 24, 국민의힘이 45로 서울에서 국민의힘이 21%포인트를 앞선 걸로 돼 있어요. 지난번 조사에서는 민주당이 26이었는데 지금 2%포인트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다음에 국민의힘은 지난번에 43이었는데 이번에 45로 오히려 2%포인트가 늘었어요. 그래서 이 정치 1번지 서울에서 국민의힘이 더불어민주당의 격차를 더 벌리고 있다. 이것이 눈길을 끄는 대목이다. 지역별 분석에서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특히 이제 연령대에서 가장 눈길을 끄는 건 자, 50대 여러 차례 강조하고 있는데 50대에서 이번에 뒤집어졌어요. 이 한국갤럽 조사에서 50대에서 자, 이렇게 뒤집어진 것은 상당히 그 국민의힘 우위 쪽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민주당이 35, 자, 국민의힘이 41로 지금 6%포인트가량 국민의힘이 앞선 걸로 자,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는 35대 34로 국민의힘이 1%포인트 뒤처진 이런 거 지표를 보였어요. 국민의힘이 34, 민주당이 35 이랬는데 지금 민주당은 그대로인데 국민의힘이 34에서 41로 50대에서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0, 30대는 변동이 심하죠. 이건 뭐 알 수가 없습니다. 총선 날까지도 알 수 없는 게 20, 30대인데 그리고 40대는 완전히 지금 민주당 우위죠. 그런데 여기서 50대에서 그동안 민주당 우위 경향을 보여온 층인데 이것이 최근 들어서 국민의힘 우위로 이렇게 전환되고 있고 60, 70대에서 국민의힘이 확실하게 우위를 유지하는 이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투표율에서 20, 30대보다는 50대가 투표율이 좀 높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연령대별 상황으로 봐도 지금 국민의힘이 좀 유리한 이런 거 여론 환경에 놓여 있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중도층 여론입니다. 지금 민주당이 29, 그 다음에 국민의힘이 31로 오차 범위 내지만 국민의힘이 앞선 걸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자, 중도층이 변하고 있다. 이러면 뭐 사실상 거의 끝판왕이다. 여론 변화의 끝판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결국은 중도에서 누가 더 가져가느냐. 보수와 우파와 좌파가 어느 정도 이렇게 비슷하게 나누어져 있다고 하면 가운데층 중도를 누가 다 가져가느냐. 이 게임이라는 것이 뭐 의문의 여지가 없는 그런 것인데 보면 중도가 확 변하고 있어요. 이번에 국민의힘이 더 위인 걸로 나타났는데 지난번에 이 한국갤럽 조사에서는 지금 그 민주당이 중도가 33인데 29로 줄어들었고, 그다음에 지난해 조사에서는 국민의힘이 중도가 28인데 이번에 31로 그래서 뒤집어졌다. 중도에서 뒤집어졌다. 이게 상당히 그 고무적인 이런 여론 변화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장래 정치 지도자 선호도에서도 아주 그 눈길을 끄는 이런 변화가 나타났어요. 처음으로 이 한국갤럽 조사에서 조사를 실시한 이래 처음으로 한동훈이 드디어 이재명을 오차범위 내지만 앞선 걸로 나왔습니다. 바짝 쫓은 거는 있었지만 이 한국갤럽 자체 조사에서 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차기 정치 지도자 선호도에서 앞선 건 오늘 나온 게 처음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동훈이 24, 그다음에 이재명은 23 이런 식으로 나왔고, 뭐 조국이 3%로 올라왔어요.
그리고 홍준표 2, 뭐 이준석이 이런 식으로, 오세훈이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 부분이 눈길을 끈다. 이게 지금까지 보면은 말이죠. 쭉 여론조사를 해왔지만 전부 보면은 이재명이 앞선 이런 거, 이게 이재명입니다. 이쪽에 앞에 이제 한동훈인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차기 장래 지도자 선호도 조사를 보면 꾸준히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꾸준히 계속해서. 그런데 지금 이재명이는 뭐 27까지도 올라갔다가 계속 어떻게 보면 오르락내리락하고 이제는 지난번에 26이었는데 요번엔 23으로 떨어졌다. 이런 것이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꾸준히 올라가고 있어서 이 한국갤럽 조사에서 처음으로 자기 장래 지도자에서 1등으로 역전을 했다. 치고 올라왔다. 자, 주요 지역별로도 보시면 서울에서도 한동훈이 크게 앞선 걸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인천 경기는 이재명이 좀 앞선 걸로 돼 있고, 자, 대전, 세종, 충청은 엇비슷하게 붙었죠. 그 다음에 이제 대구 경북이나 부울경에서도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크게 앞선 걸로, 자, 이런 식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광주 전라에서 이낙연이 9%로 올라온 게 지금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 광주 전라에서 지금 이제 이낙연의 움직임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 이런 의미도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자, 지금 이제 이것도 아주 그 눈길을 끄는 변화입니다. 자, 이번 그 4월 10일 선거에서 지금 국민의힘이 다수 당선이 돼야 된다고 보느냐, 아니면은 민주당이 다수 당선이 돼야 된다고 보느냐, 아니면 제3지대가 다수 당선이 돼야 된다고 보느냐. 자, 이런 부분에서 자, 보시면 여당이 다수 당선이 돼야 된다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어요. 국민의힘이 1당이 돼야 된다가 지금 33, 36, 38에서 오늘 나온 거는 39로 이렇게 돼 있고, 저 민주당이 다수 당선돼야 된다는 지난번하고 똑같습니다. 지난주도 35, 이번에도 35. 그래서 격차를 더 벌렸습니다. 지금 뭐 중도층에서 말이죠. 자, 지금 제1당이 국민의힘이 돼야 되느냐, 민주당이 돼야 되느냐 물어봤더니 중도층도 국민의힘이 1당이 돼야 된다가 35로 나왔어요. 그 다음에 민주당이 1당이 돼야 된다는 30으로 5%포인트 넘게 중도층도 국민의힘 제1당에 대해서 손을 들어줬다. 이게 지금 이번 한국갤럽 조사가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50대도 지금 이제 앞서고 있고, 중도층도 앞서고 있고, 그다음에 제1당 여론에서도 국민의힘이 앞서고 있고, 뭐 이런 상황입니다. 그다음에 윤석열 대통령도 지지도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자, 이런 점들을 볼 때 현재 상황으로 보면 양호한 이런 거 상황을 보여주고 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